자, limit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래요. 자, 선생님은 얘를 이렇게 한번 볼 수 있겠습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 분자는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ln 일 더하기 이엑스. 자, 여기에 있는 여기 이엑스 보이죠? 여기 이엑스. 자, 여기랑 맞춰서 선생님이 여기를 이엑스 써볼게요. 그럼 이거랑 같지 않잖아. 그쵸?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요렇게 하고, 자, 여기를 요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ln, ln 일 플러스 육엑스를 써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육엑스 같은 거 여기에다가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 육엑스 이렇게 쓰면, 자, 요거하고 요거는 원래 있는 건데 이엑스랑 삼엑스, 육엑스가 튀어져 나왔다는 거죠, 새로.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삼, 음, 여기가 이분의 육은 약분하면 삼이잖아. 삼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까? 자, 그럼 봐봐요. 이, 삼은 육, x, x 약분하면 원래 거는 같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죠? 왜 선생님이 이렇게 했냐면 필요한 부분, 자, 여기 있는 이엑스, 이엑스하고 여기 같아야지 우리는, 우리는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잖아. 여기하고 여기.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하지? 자, 엘엔이잖아. 이엑스분의 일이 요 위로 올라가면 얘가 이가 된다고요. 자, 그래서 얘는 얼마야? 엘엔 이, 일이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야. 역수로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자, 봐봐요. 요, 요쪽 하나 와, 여기로 와볼게요. 자, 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만약에 요렇게 육엑스 ln 일 더하기 육엑스가 되어 있잖아. 얘는 이렇게도 볼 수 있겠어? 자, 여기 다시 밑에다 쓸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요렇게 돼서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육엑스분의 ln 일 더하기 육엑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육엑스분의 일이 위로 올라가서 엘엔 이가 되는 거잖아. 그쵸? 자, 그래서 엘엔 이는 일, 일분의 일, 일 이게 나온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가 있어? 삼분의 일이 있으니까 아, 요거의 극한값은 삼분의 일입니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어요?